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647번째 시간 배규환 선생님 초음파 증례입니다. 2020년 8월 30일 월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통해 보내주신 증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증례에 앞서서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심장 초음파 이게 잘, 이제 됐네요. 수서 심장 초음파 제28기 이규철 원장님이 담당합니다. 2020년 9월 23일, 25일, 27일 3일간에 걸쳐 가지고 오후 8시 반에서 10시 반 진행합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오후 2시에서 4시, 4시간, 수금요일은 2시간, 예, 총 8시간 걸쳐 진행합니다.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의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이규철 원장님 심초음파 스캔법 USB를 증정합니다. 다음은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이 됩니다. 서울 수서역 2번 출구 맞은편에 위치합니다. 여기 서벤츠빌 입구입니다. 승용차를 가지고 오시면 쭉 오셔가 유턴해서 뒤쪽으로 들어가시면 후문 옆에 지하주차장 입구가 있습니다. 다음에 선생님께 소개할 것은 초음파 스캔법, 초음파 증례 USB입니다. 송도 초음파 소식지에 저희 김일봉 내과 초음파 증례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 증례를 USB에 이어서 선생님께 드립니다. 신청은 농협 15001251211041 김일봉으로 10만원 계좌이체해 주시면 선생님의 성함, 주소, 휴대전화번호, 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배규룡 선생님 증례입니다. 예, 이 환자는 갑상선 경부 초음파 검사상에서 좌측 총경동맥 하부에 좌측 갑상선 하부에 cystic lesion이 3.3 곱하기 2.4cm 크기의 cystic lesion이 이렇게 관찰됩니다. 이 병변에 대해서 문의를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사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갑상선이네요. 예, 좌측 갑상선에 이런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결절이 보입니다. 이 결절들은 전부 다 Low suspicion nodule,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isoecho 결절입니다. 요 common carotid artery, 좌측에 common carotid artery 외측에 낭성 병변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병변은 외측에 있습니다. 총경동맥 외측에 있는 낭성 병변이 됩니다. 예, 총경동 외측의 낭성 병변. 그래서 이 병변에 대해서 제 의견은 좌측 갑상선에 low suspicion nodule이 있고, 그 다음에 좌측 총경동맥 외측에 경계가 명료한 3.3 곱하기 2.4cm 크기의 무에코 낭성 병변이 보입니다. Brachial cleft cyst입니다. 이 증례는 이제 경부 CT, MRI 검사를 권합니다. 예, brachial cleft cyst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열 낭종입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분에게는 이 스캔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올바른 스캔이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스캔법 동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예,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제가 선생님 요청에 의해서 장기별 초음파 강의, 김일봉 원장의 친절한 초음파 강의를 제작했습니다. 요 USB를 보시면 이렇게 예, 제1강 간장부터 제16강 경동맥까지 있습니다. 갑상선을 보시면 이렇게 PPT가 있고 요 PPT를 해설하는 것이 요 USB가 되겠습니다. 예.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